여수 돌산항 레드헌터 출항.
쭈꾸미도 갑오징어도 올라탄다.
오늘도 시작된다 신나는 낚시. 한 번 타면 또 타게 돼. 조항이 말해주는 레드헌터. 쭈꾸미 갑오징어 문어 한치까지 바다의 손맛 레드헌터. 여수 최고의 선사 레드헌터. 오늘도 히.
안녕하세요, 낙사장입니다. 시월 삼십일일 오늘은 새물 여수로갑 오징어 낚시에 왔습니다. 요즘 어떤 지역이든 얕은 수심보다는 깊은 수심에서 갑오징어가 잘 나오고 있죠. 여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깊은 포인트에서 마리수가 꾸준히 나와주고 있습니다. 물론 낮은 수심에서도 안 나오는 건 아니지만 이 시기엔 마리수를 기대하기는 쉽지 않죠. 그래서 깊은 포인트는 물이 약한 날 진입하기 좋은 만큼 오늘은 마리수 조황을 기대하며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출시 예정인 이지이카 일칠공 미디움 로드의 휨새를 자세히 보고 싶다는 요청이 있으셔서 오늘은 거치캠도 함께 준비해왔습니다. 깜깜할 땐 여러분은 어떤 에기를 사용하시나요? 어두울 때 낙사장의 믿음의 에기는 바로 성대에기입니다. 해 뜨기 전 성대에기의 위력은 정말 대단합니다.
자!
첫 포인트는 항에서 오 분 거리, 채비를 담근 지 일 분 만에 첫 수가 나옵니다. 이번 심해갑 로드는 이지이카 일칠공 미디움 로드와 일칠공 extra heavy rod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됩니다. 지금은 일칠공 미디움 버전을 사용 중이며 무려 십일 개월간의 테스트를 거쳐 완성된 제품입니다. 내만에서 왜 심해갑 로드를 쓰냐고요? 홍보용이냐고요? 네, 맞습니다. 홍보도 많이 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새끼손가락을 다쳐서 일반 그립으론 낚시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건그립이 호환되는 이 로드를 계속 사용했습니다.
내 말이 맞지요? <laughs>
생각보다 일칠공 미디움 로드의 감도 내만에서도 정말 훌륭했습니다.
어, 아, 자!
지금은 가지줄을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잘랐습니다.
미안하다. <laughs>
오늘은 물이 강한 날도 아니고 수심도 낮기 때문에 굳이 사십 센티미터까지 길게 쓸 필요는 없습니다. 짧은 쪽이 입질을 받아내기 훨씬 편합니다.
자! 오, 사이즈 좋다.
꾹꾹 초리대 보이십니까? 손에 감각이 먼저 왔지만 그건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 초리대에 표현된 입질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정말 시원한 입질입니다. 그걸 잘 받아주는 이지이카입니다.
자!
지난 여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여수에 오면 낮은 수심에서도 무거운 봉돌을 씁니다. 수심이 계속 왔다 갔다 하다 보니 무겁게 맞춰가는 게 저한텐 더 편하더라고요. 지금은 이십 호 고정입니다.
자!
봉돌이 가볍다고 해서 갑오징어 입질에 꼭 유리한 건 아닙니다. 쭈꾸미 낚시는 가벼울수록 좋다고 생각하지만 갑이 낚시는 조금 다릅니다. 적당히 무거운 봉돌에 익숙해지면 봉돌을 들고 다루기도 편해지고 갑자기 바뀌는 필드에도 빠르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시작부터 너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바닥 찍자마자 bodycam을 껐다 켤 시간도 없이 바로 올라타 주네요.
나말은 동네 애기 타임에 이때가 살짝 꾹꾹 팅사 깜깜한 새벽 첫 캐스팅에 조리대가 살짝 꾹꾹 손끝에 전해오는 신호 성대에기에 올라탄 갑오징어 해 뜨기 전 조용한 바다 빛 없는 수심 속에서도 성대에기의 존재감은 오늘도 확실하네요. 누가 말했죠 어두울 땐 힘들다고. 하지만 난 믿습니다 성대기의 힘을. 바닥 찍자마자 올라타네 성대에기의 시간은 시작됐죠. 바디 버켓 틈도 없이 연타의 리듬이 멈추질 않네요. 가벼운 봉돌보다 묵직하게 손의 감각을 믿고 던집니다. 감도는 그대로 반응은 빠르게 성대에기가 답이란 거 다시 느끼죠. 깊은 포인트든 내만이든 상관없죠. 빛 대신 신호로 느끼는 그 순간 바닥 찍자마자 또 올라타네. 성대 애기의 타임은 끝나질 않죠. 꾹꾹 조리대 춤추면 바닥 찍자마자 또 올라타네. 성대 애기의 타임은 끝나질 않죠. 꾹꾹 조리대 춤추면 누군가는 우연이라 말하지만 나는 압니다. 이건 패턴이죠. 어둠 속에서도 반응하는 컬러. 성대 애기 그 믿음은 계속 갑니다. 또 올라탄다. 오늘도 성대 애기 타임. 수심은 깊지 않아도 반응은 확실해. 입질 타이밍 조리대는 말해주죠. 오늘은 성대 애기 타임. 야간에도 이 위력 궁금하네요. 야간에도 이 위력 궁금하네요. 야간에도 이 위력 궁금하네요. 야간에도 이 위력 궁금하네요. 내년엔 꼭 해보겠습니다.
쭈꾸미 때 텅스텐 써, 쭈꾸미 때. 응, 오히려 진짜로. 응? 갑오징어 때 싼 거 쓰고 쭈꾸미 때 비싼 걸 쓰라고.
예전에 쭈꾸미 낚시를 하는데 누군가 저에게 그러더군요. 쭈꾸미 따위에 텅스텐을 쓰냐고. 하지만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텅스텐 봉돌은 쭈꾸미 낚시를 위해 만들어진 봉돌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없어도 전혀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성대에기의 엄청난 활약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참 이상하죠? 해가 뜨고 바다가 밝아오면 성대에기는 언제나 잠시 주춤합니다. 그래도 오전 여덟 시까지 무려 스무 마리의 갑오징어. 오늘도 성대에기의 활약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여러가지 컬러를 번갈아 써봤지만 지금은 개구리 컬러가 느낌이 가장 좋습니다. 여수의 낚시 포인트 주변 풍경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수에 오면 낚시와 관광을 함께 즐기게 되죠. 그래서일까요? 낚시를 마치고 나면 몸과 마음이 한결 건강해지는 기분입니다.
왔어, 왔어, 왔어.
이제부터는 거의 깊은 수심에서 낚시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아싸!
한동안 약 한 시간 정도 물이 가지 않아 조금 소강 상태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물이 슬금슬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물이 약한 날이라 물이 안간이 힘든 시간이 지나고 본격적으로 중날물이 시작되면서 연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피딩 타임입니다. 방금 바닥을 찍고 바닥 찍자마자 바로 올라타서 조금 당황했습니다.
트!
지금은 열두 시 서른여섯 마리째 갑오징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후 엄청난 피딩이 이어졌습니다.
<laughs> 요, 낙사장입니다. 성대는 퇴근, 개구리 출근. 지금은 완전히 개구리 타임.
Yeah. 어, 성대는 끝났습니다. 반응이 뚝.
해 뜨니까 조용 다들 멍.
어.
그래서 바꿨죠 개구리 칼라. 이게 또 미쳤어요. 바로 반응 터져.
바닥 찍자마자 꾹.
들어온다.
손끝 느낌 좋아.
리듬이 탄다. 갑오징어 긴장해라. 지금은 개구리 세상이다.
지금은 개구리 타임, 바닥 찍자마자 바로 히트.
개구리 타임.
조리대 꾹꾹 손끝자리. 오늘 분위기 장난 아닙니다.
물이 돌기 시작, 반응이 쏟아져. 봉돌 내리면 바로 올라와요.
수심은 깊고 감도는 그대로. 입질이 정확해 피딩각 나왔어요.
봉돌 들자마자 조리대가 휘어지네.
꾹꾹 미쳤어요. 이게 낚시지 뭐 별거 있나요. 지금은 완전히 개구리 타임이에요. 지금은 개구리 타임, 개구리 타임. 연타 연타 또 연타. 봉돌 내려 바로 반응. 오늘 되는 날 끝내줍니다.
성대는 아침까지만 반짝. 지금은 그냥 천국.
와, 크다.
봉돌만 던져도 반응이 와. 너무 재밌습니다. 미치겠네 진짜.
지금은 개구리 타임, 개구리 타임.
어. Yo.
바닥 찍자마자 또 히트 타임. 반응 좋고 손맛 끝내줘. 지금은 완전히 개구리 타임. 지금은 개구리 타임. 지금은 개구리 타임. 개구리 타임.
Yo.
짝물인데? 짝물이야. 짝물인데? 어? 짝물이야.
지금은 짝물입니다. 이런 짝물 현상이 생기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은 바람이 부는 방향과 물이 오는 방향이 정면에서 부딪히고 있습니다. 오늘 조류 세기가 약 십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 물의 힘이 약합니다. 그래서 물보다 바람이 배를 더 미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바람이 기계처럼 일정하게 부는 게 아닙니다. 바람이 조금 세게 불면 배가 밀리고 조금 약해지면 덜 밀립니다. 그러다 보니 배가 돌려는 상황을 선장님이 배를 인위적으로 잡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배가 우현으로 진입을 하면 좌현에 있는 저는 원래 채비가 앞으로 날아가야 하는데요. 이상하게 채비가 거꾸로 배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낙사장 생각이 맞는지 선장님께 확인을 드려봤는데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겉조류는 잘 가고 있지만 바람과 만나면서 이런 현상이 생기고 있습니다. 아마 속조류는 물이 굉장히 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보통 조금 물때 자주 일어나는 현상 같습니다. 사실 이 짝물이라는 게 원인이 여러 가지라서 아직 바다에 대해 배우는 입장으로선 정확한 이유를 단정짓기가 어렵습니다. 그래도 매번 이런 상황을 겪을 때마다 원인을 유추해 보지만 여전히 헷갈리고 어렵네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지금은 짝물입니다. 짝물일 땐 가지줄을 짧게 하시거나 직결 채비가 조금은 더 유리합니다. 가지줄 길이는 봉돌과 같은 길이로 추천드립니다. 입질이 와도 감도가 약해서 못 느끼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또 짝물 상황에서는 slackline이 본인도 모르게 생겨 있습니다. 그래서 채비를 일, 이 미터씩 천천히 올렸다 내렸다 해주면서 라인의 여유를 자주 정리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입질을 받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지금도 slackline이 생겼나 싶어서 로드를 높게 들어봤는데 뭔가 있습니다. 지금은 입질을 느끼려고 든 게 아니었어요. 당황하는 낙사장 보이시나요?
아, 이거 뽀록이다, 뽀록.
이런 가위가 있어, 내 만에? 아니, 나 내려놔봐요.
미친 사이즈 등장입니다.
우와. 아, 어떻게 이게 내 만에. 우와. 아, 이런 사이즈. 아, 이거 입술무늬네, 입술.
대박! 입술무늬 오징어입니다. 이후 물이 돌기 시작하면서 짝물 현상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 뒤로 깊은 수심에서 짧은 피딩이 한 번 더 들어왔습니다. 결국 총 칠십일 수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 여수에 와서 칠십일 마리의 갑오징어 손맛을 본다는 게 정말 기분 좋고 즐겁게 논 하루였습니다. 여수의 갑오징어 시즌, 올해는 꽤 오래 갈 것 같습니다. 아직은 작은 개체와 대물 사이즈가 섞여 있지만 곧 평균 사이즈도 훨씬 좋아지지 않을까요? 오늘은 정말 재밌게 그리고 열심히 흔들면서 놀았습니다. 영상으로 함께 즐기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낙사장이었습니다.